네, 오늘, 오늘은 성탄 설교와 관련된 이런 책들을 좀 소개를 하고 싶습니다. 먼저 우리 팀 켈러의 예수 예수라고 하는 책입니다. 여덟 편의 성탄 설교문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본문은 주로 누가복음하고 요한복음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사야서 본문이 하나 있고 또 요한일서 본문이 하나가 있습니다. 팀 켈러는 이 시대 문화를 해석하는 데 있어서 아주 탁월하신 분입니다. 이 문화의 장점과 단점, 또 빛과 그림자, 이런 것들을 잘 분별하고 우리가 균형 있게 섭렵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굉장히 탁월한 이런 목사님이시죠. 게다가 그리스도 중심으로 대안까지 제시하는 이런 목사님입니다. 이렇게 말해요. 크리스마스가 이 세상이 아무리 밝은 모습으로 포장하고 위장한다라고 하더라도 이 세상은 근본적으로 죄로 인해 타락해서 어두운 곳일 수밖에 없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서 이 세상을 말하는 단어 중에 두 가지가 어둠과 흑암이라고 하는 단어를 사용하는 거죠. 어둠이라고 하는 거는 어, 이 세상이 악함과 무지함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 것을 의미를 하는 것이고, 흑암은 좀 더 이제 이것이 더 무게감이 나가요. 어, 이런 악함과 무지함으로 인해서 고통을 받는데, 그런데 이것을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은 없다는 거죠. 그거를 설명할 때 흑암에 덮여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의 치유는 빛이 들어와야 된다. 이 어둠과 흑암을 물리치는 것은 빛이 들어와야만 되는 것이고, 이 빛이 이 세상에서 자체적으로 생성되는 것은 아니다. 바깥에서 들어와야만 된다. 우리 바깥에서, 이 세상 바깥에서 들어와야만 된다. 그래서 그 빛이 바로 예수님이시다. 그래서 예수님도 나는 세상의 빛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세상의 빛이 되신 예수님을 우리가 받아들일 때 우리는 이 수많은 고통을 다 극복하며 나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어, 이런 예수님이 빛이시니까 그 빛을 받아서 예수님도 우리가 세상의 빛으로 살기를 원하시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팀 켈러가 이런 이 에, 세상이 아무리 밝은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어두운 것이고, 이 어두움에 빛을 주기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이 바로 성탄절의 진정한 의미다 라는 것을 말씀하시면서 여덟 편의 설교를 통해서 다양하게 예수님의 성육신과 또 성탄절의 본질적인 의미를 잘 설명하고 계십니다. 두 번째가 폴라 구더의 기다림의 의미라고 하는 이 책입니다.
어, 요것도 차세대 톰 라이트라고 이렇게 불리는 이런 저자고요. 어, 이 책은 기다림이라고 하는 신앙의 본질이죠. 이제 그것을 중심으로 기다릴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또 기다림을 통해서 우리 메시아를 만나고 또 메시아를 드러낸 이런 이야기들을 잘 풀어가고 있습니다. 총 네 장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일 장은 구약의 기다림으로 아브라함과 사라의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다시피 약속의 성취를 위해서 이십오 년을 기다렸죠. 믿음으로 이삭을 바친 극적인 어떤 스토리보다도 사실은 아브라함과 사라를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것은 그 약속의 성취를 믿고 얼마나 많이 흔들렸겠어요. 그래도 우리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시고 또 인내하게 하시고 하면서 결국은 그런 부끄러움들도 많았지만 실패들도 많았지만 결국은 기다림을 통해서 그들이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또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지는 이런 과정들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두 장은, 두 번째 이 장은 선지자들에 대한 기다, 선지자들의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사야, 미가, 스바냐 이런 선지자들을 통해서 그들이 기대한 세상에 하나님의 개입이 있기까지 그들은 어, 어떻게 기다렸는가, 또 그들에게 기다림의 의미는 어, 진정 무엇이었, 무엇이었는가, 이런 것들을 설명을 하고 있고요. 삼 장은 세례 요한의 기다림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옛것과 새것 사이에서 그가 이해했던 예수님, 또 그가 이해하지 못했던 예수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마지막은 예수님의 육신의 어머니인 마리아에 대한 내용입니다. 아들이지만 늘 기다림의 대상으로만 바라봐야만 됐던 그 마리아의 어떤 마음, 그런 것들을 잘 풀어가는, 한 여성의 시각으로 이렇게 풀어가는 이런 게 참 독특한 모습이었습니다. 요즘의 상황이 우리가 기다릴 수밖에 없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상황하고 잘 맞물려서 묵상하면서 설교를 준비한다면 또 좋은 설교문이 나오리라고 생각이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존 파이퍼의 큰 기쁨의 좋은 소식이라는 책입니다. 어, 오 분이면 읽을 수 있는 짧은 글들 스물다섯 편이 실려 있어요. 대림절을 어, 이렇게 그 타겟으로 삼아가지고 어, 성탄절까지 묵상할 수 있는 이런 기획해서 만든 책이에요. 이렇게 제가 보니까 성탄 설교의 힌트를 얻을 수 있는 그런 뭐 단어라든가 그런 문장들이 좀 이렇게 있고요. 존 파이퍼는 자신이 가장 좋아하는 성탄 본문이 빌립보서 이 장 육 절과 팔 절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근본 하나님의 본체이지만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자기를 비워서 이 땅으로 내려오셨다라고 하는 거. 그 이유는 겸손이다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 성탄은 우리를 다시 한번 우리 인간을 겸손케 만드는 그러한 성탄절이 돼야 된다. 성탄절의 의미가 바로 그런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아울러서 이제 중간중간에 성탄은 실체이신 예수님이 오신 것이다 이거죠. 더 이상 그림자가 아니라 실체가 오셨다. 우리는 그 실체인 예수님에게 주목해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아주 간략하게 이렇게 설명하는 그런 책입니다. 세 권의 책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성탄 설교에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